안녕하세요. 입변서 4촉짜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. 산지는 요쪽 창녕입니다. 단엽밭으로 유명한 자리가 있는데 그쪽에서 나온 건데 어떻게 변할지는 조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변이 좋고 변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난입니다. 작년에 신화가 요 촉이 하나 올라오고 요 반대쪽에서 요 촉이 하나 올라왔습니다. 키는 한 7, 8cm 정도 됩니다. 모주가. 여기것도 이건 재작년 촉이고, 거기서 이제 작년 신화 저쪽 이쪽 올라왔는데 이쪽에는 한 4cm 정도 되고 저쪽 편에는 한 6cm 정도 됩니다. 아주 튼튼하게 잘 올라왔습니다. 요거는 재작년 촉인데 잎이라든지 이런 변들로 보면은 좀 성깔이 있어 보입니다. 이렇게 보면 카누변처럼 해가지고 이런 난들이 주로 보면 이제 변발전을 조금 많이 하기 때문에 변발전과 동시에 꽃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난이 아닌가 싶습니다. 대개 보면 이제 입변 개체들을 키우는 이유는 단엽으로 갈 발전을 조금씩 보면서 또 색두화를 조금 기대를 해보는 그런 경향이 좀 많을 겁니다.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겠지만은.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변 개체를 참 많이 키우고 있는데 뭐 거의 두화는 피는데 이제 색이 관건입니다. 색을 좀 어떤 것들은 있는 것도 그렇고, 뭐 하통을 안 치우면은 뭐 물론 민두화가 나오겠지만 하통을 씌우면은 또 색이 어느 정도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색이 조금 감지가 되는 것들을 별도로 관리해 갖고 좀 잘 피워 보시면은 좀 좋은 성과를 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도 보면은 난실에 보면은 꽤 괜찮은 난들이 있을 겁니다. 뭐 등한시 했던 난했던 어쨌든 그런 난들을 잘 배양해 갖고 꽃을 한번 봐보세요. 의외로 그렇게 좀 두화의 색이 물리는 그런 난들이 있습니다. 너무 난이 자꾸 좋게 보이지 말고 우리 집에 있는 난을 잘 키워야 됩니다. 내 난이 잘 키워야, 너무 집에 있는 난이 아무리 좋아봤자 아무 소용 없습니다. 내 난실에 있는 내 난이 좋아야지. 잘 키워보시면은 내 난을 잘 키우면은 효도할 날도 있을 겁니다. 보면은. 이 난도 이제 세력을 조금 받아보면은 또 변발전 같은 게 많이 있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깨끗하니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올해도 아주 튼튼한 신화를 올릴 것으로 예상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